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운정 신도시 내에서 예, 돈벌기 프로젝트를 감행하고 있는 운정 반값 부동산 대표 박재삼입니다. 그간 별거 없으셨습니까? 예, 제가 오늘은 목동동에 위치한 점포 겸용주택을 오늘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자, 지금 그 점포 겸용주택이 바로 요곳에서 대로를 끼고 있는 이곳에서 바로 보이는 이 건물이 짜잔, 오늘의 럭셔리 점포 겸용주택입니다. 자, 주변에 이렇듯 수려한 경관을 가지고 있는 이곳, 지금 철쭉꽃이 만발해 갖고 지금 엄청난 아, 주변에 아, 지금 이 풍광을 자랑하고 있는 이곳에 위치한 점포 겸용주택. 짠! 자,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통해 갖고 이제 바로 주인 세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바로 사백일 호 주인 세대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문을 열면, 어휴, 여기는 좀 개인주택치고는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널찍하게 차지하고 있네요. 중문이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이게 거실 전경이거든요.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거실 전경이 이렇습니다. 쭉, 네, 이쪽으로 가면 주방입니다. 음, 주방에서 바로 옆에 이렇게 싱크대를 또 하나 냈어요. 자, 그 다음에 볼게 이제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내부 조명은 은은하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하고 식탁으로 가갖고 요 주방을 통해 갖고 안방을 들어가는 문 두 개, 이런 식으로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서 바로 들어가는 문 두 개, 이렇게 문 두 개인데 이게 결론적으로는 이게 쭉 삥 돌아서 통해 있다는 거예요. 안방이.
거실을 통해서 들어가는 이 안방이 여기에도 방이 하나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를 통하게 해갖고 요거를 기역자층으로 복도식으로 해갖고 여기다 붙박이장 놓고 저렇게 반대쪽 방하고 이렇게 기역자로 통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갖고 넘어가면은 이렇게 해서 요 문을 통해서 쭉 나가면 다시 요곳입니다. 그래갖고 여긴 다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여기에서 이 거실을 통해서 이제 보여지는 이제 저쪽이죠. 베란다죠. 지금 이렇게 쭉 나가면은 이제 이곳이 바로 베란다예요. 베란다가 다른 집에 비해서는 좀 특별하지 않나요? 어, 첫째는, 어, 이, 여기 보면 하늘로 이렇게 쭉 보여지거든요. 어닝 설치를 해놨어요. 거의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 갖고 이 공간으로 인해 갖고 지금 이 실내 공간에서 눈비를 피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베란다 특징. 일단은 왼쪽 공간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풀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미니 풀장이죠. 그래서 여기서 뭐 많은 사람은 모르겠지만 한 가족이 충분히 애들이 이 풀장을 통해 갖고 아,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꾸려놨고요. 이 물을 받치고 있는 이 바로 밑이 아, 삼 층이겠죠. 이 삼 층에 있는 이 세대수가 이 물을 이고 있는 거예요. 그럼 물을 이고 있다는 것은 결국 이런 단독주택의 가장 큰 단점은 이 물에 취약한 건데, 그만큼 이 주택은 이 물하고의 싸움에서 자신 있다. 이런 표현의 상징으로 보여지는 것이 바로 이 풀장이 되겠습니다. 이 건물의 자부심은 결국은 방수로부터 완벽하고 퍼펙트하다. 뭐 이런 쪽으로 보셔도 됩니다. 오른쪽 방, 바로 오른쪽 방면인데, 오른쪽 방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꾸려놨어요. 이런 식. 이런 식이 뭘까요? 자, 보이시죠? 이게 미니 식물원을 꾸려놨어요. 앉아서 딱 보면은 이쪽은 미니 식물원, 그 다음에 저 안쪽으로는 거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는 바로 풀장이 보이고, 하늘은 이렇게 한밤에 별도 볼 수 있는 이 하늘을 볼 수 있는 이런 공간의 베란다겠죠. 이런 식으로 딱 꾸려놓고, 지금 여기서 아, 건물 사 층인데 사 층에서 보여지는 지금 보다시피 쭉 보여지는 이곳이, 저 앞에 보여지는 저것이 푸르지오 십 단지가 바로 길 건너에 쭉 펼쳐져 있고, 또 대로를 바로 끼고 있고요. 우리 보다시피 바로 오른쪽으로 보면 아, 저게 힐스테이트 구단지입니다. 구단지하고 운정고등학교가 일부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어, 밖에서 보여지는 이 풍경은 가히 뭐 어디서 보든 간에 시원하게 풍겨지는 이 풍경 자체가 이 건물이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건물의 앞권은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베란다를 이렇게 꾸려놓고 이 베란다에서 보여주는 오른쪽에서의 식물원, 왼쪽에서의 풀장, 그 다음에 하늘을 통해서 보이는 하늘을 볼 수 있는 공간에서의 그 들어왔다 나갔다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어닝. 지금 요 공간이 이 건물의 아, 가장 자랑할 만한 그런 공간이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옥탑은 어떻게 다락방 꾸려놨는지 한번 다락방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래갖고 이제 이렇게 해서 다락방은 이런 식으로 해서 저기 요 오른쪽은, 오른쪽 공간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다락방 자체에 그런 거를 이제 꾸려놨고요. 다락방에서 이 옥탑이죠. 지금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예, 이게 바로 미니 골프장을 갖다가 여기다가 꾸려놨습니다. 저 공간이 있는데 저게 바로 태양광을 갖다 만들어 놔갖고, 아, 어느 정도 전기를 자급자족을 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을 잘 보세요. 요 부분입니다. 지금 들이 뭐냐면은 요 공간 한번 쭉 보이죠? 테두리 저 끝에 전체로 보면 다 돌려져 있어요. 예, 저게 바로 아, 빗물받이예요. 그래갖고 아, 비가 많이 오거나 그러면 지금 이 빗방울 여기로 해서 물이 여기로 들어와 갖고 들이 합쳐져 갖고 이렇게 갖고 지금 아, 이 벽 쪽에 그래도 불구하고 때국물 하나도 없잖아요. 깨끗하게 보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건물 바깥에는요, 어, 파이프가 내려간 흔적이 없어요. 파이프가 내려간 흔적이 없다는 거는 어, 필요 없는 그 배관이라든지 필요 없는 에어컨 이 줄들을 전부 다 건물 자체에 매립시켰다는 거예요. 매립을 시켰다는 거는 결국 건물 외벽이 깔끔하다는 거죠. 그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아, 한번 브리핑할 기회를 드릴 테니까 우리 건물 주인님께서 왜 우리 건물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 필요에 대해서 한번, 아, 내 건물은 이게 장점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몇 가지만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저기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 건물은 기초에 에, 파일을 오십두 개를 박았어요.
예, 건물은
팔 미터짜리를.
어, 어.
그래서 이 기초에 아주 완고하게 하기 때문에 이 지금 크랙 같은 게 하나 가는 게 없어요.
아, 이 건물이 언제 이게 준공이 떨어진 거죠?
한 육 년 됐어요.
아, 육 년 된 건물. 자, 다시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육 년 된 건물에 크랙이 하나도 안 가 있다.
그리고 이 위에 물도이를 다 해갖고,
자, 물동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물 끝에 모서리죠. 저렇게 모서리에 보면은 이게 빗물받이 이거를 갖다가 쭉 설치를 해놨다는 거예요. 이게 쫙 돌아가면서 건물 전체를 다 돌아가면서 한 거거든요. 여기만 한 게 아니라. 자, 그래서
그래서 돌에 때가 하나도 없어요.
야, 그렇죠.
꾸정물이 안 내려와서.
아까도 제가 살짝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러면 내벽이든 외벽이든 아직도 깨끗하게 보관이 되고 있어요. 육 년이 지났다 그럽니다. 육 년이.
보온 자체를 잘해서, 에? 이 열 관리를 아주 잘 돼 있어요. 에?
음, 보, 아, 보온 자체를 갖다가 완벽하게 해갖고 열 관리가 잘 돼갖고 필요 없는 열의 낭비를 막았다.
보온 자체를 잘해서. 음, 잠깐만요.
예. 그리고 뭐 다른 거, 뭐 이 건물 뭐 다른 자랑은 할 거 없으세요?
이제 그건 와서 눈으로 보야지 본인.
아, 직접 와서 보신 다음에, 아, 그런데 제가, 어, 사실은 사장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뭐냐면은 만약에 육 년이 지난 이 건물인데, 어, 들어와서, 어, 내부든 외부든 특히 이 물이 샌 흔적이 있다든지 구탱이 어디든지 아니면 크랙이 간 곳을 발견하면, 발견하는 사람한테는, 어, 삼억을 깎아드린다 그럽니다. 가격을. 그 정도로 삼억까지 깎아줄 용의가 있으니까 와서 삼억을 깎고 싶으면 물이 샌 흔적, 그 다음에 크랙이 균열이 간 곳을 잡아내면은 현재 저희들이 제시하는 건물 가격에서 바로 그 즉시 삼억을 디시해주고 판다는 것이 저희 이 건물주 되시는 사장님의 말씀이에요. 이거 허언이 아니라 진짜입니다. 한번 와서 보시고요. 한번 오실 때는 <laughs> 저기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저기 현미경이나 이 돋보기를 하나 갖고 오세요. 그 다음에 아까 보셨죠? 학교가 초중고가 여기에 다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큰 대로가 있고, 여기는 조금 있으면 홈플러스 옆에 있고, 하여튼 설명할 건 무지하게 많습니다만은 하여튼 중요한 것은 오실 때 현미경이나 돋보기를 갖고 오셔갖고 크랙 간 곳을 찾아라. 그러면 삼억을 디씨해 주겠다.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합적인 우리, 아, 여기가 심사장님네 건물인데 심사장님네 건물의 브리핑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이 주인 세대 사백일 호는 늘 개방이 돼 있으니까 와서 보신 다음에 보고 난 뒤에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운정신도시 내 반값부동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